아니지.
야, 어르신 진짜 여, 오지에서 이렇게 물, 이렇게 비 안 오면 못 살겠다.
어, 뭐, 뭐,
이거 어떻게 사냐고요. 이거 내려가셔야지.
이건 물을 도세도 물을
아, 여름이나 겨울, 아이 추울 때는 저기,
도세도 우문 물 빠지게 때 그래가지고 건물을 갖다가 물은단 말이야.
그러니까 형, 그러니까 어르신, 아예 여름 더울 때나 겨울에는 자제분 집에 잠깐 내려가면 안 될까?
안 돼.
물이 이렇게 하나도 비가 안 오는데 어떻게 살아요?
아, 요새 그나들 하면 두 달, 뭐, 하면 돼. 한번 전화도, 어, 몇 가 없어.
아, 하여튼 오늘 제가 오늘 맛있는 거,
나는 어제도 모르지. 더 연락 올 줄 알았어.
예, 맛있는 거 오늘 제가 많이 챙겨왔고, 이따 용, 용돈도 드릴 거예요, 어르신.
아니, 먹는 거는 뭐, 먹는 거, 장기싸 고자는 쫄랑 나가 뺐어.
어,
어나 찍어가지고, 이거, 소리는 아주 뭐, 떡 먹을 막 써줘.
음, 음, 음.
반드시 교환이지. 그러니까,
아유, 그거 오이, 그 오강 왜 치웠어요? 우리가, 우리가 치, 치워드릴 텐데, 아유.
아, 요, 어길 꺼내려가고, 그, 소리 개먹어서 막 써줘, 내리.
음. 또 어르신 일단 샘터 먼저 갔다 올게요. 샘터 갔다 올게요.
어, 가와요, 우리 뭐, 요새 개변이고.
야, 여기 정겨운 진짜 어르신 여기 옛날 닭, 닭도 키우던 그런 때가 있었는데, 아, 정겨운. 자, 굴피집, 예? 요 창고로 쓰는 요 굴피집 보십시오. 야, 요즘 세상에 진짜 아직도 이렇게 사시는 분이 계세요. 세상에 물이 없어가지고 얼굴도 못 씻고 그냥 나는 저, 예? 얼굴에 눈에 뭐, 눈에 뭐가 저기, 뭐 눈다래끼나 뭐, 예? 뭐, 어디 다치신 줄 알았어요. 음, 어디 나뭇가지에 찔린 줄 알았더니 여쭤보니까 세상에 물이 없어가지고 세, 씻을 물이 세상에 세수할 물이 없어가지고 세상에 씻지를 못하고 저렇게 사시는 분이에요 지금. 예? 눈곱도 아까 보니까 눈곱도 있고 막 그냥 아유 그냥 얼, 얼굴이 엉망진창이더라고요. 형님 고기 저기 잠깐만 고기 저 하리님 그 어르신 제가 그 저기 그 저기 뭐라 해야 되냐면 그 뭐라 해야 되나 그 걸레는 아닌데 왜 보들보들한 천 있잖아. 그거 갖고 왔거든요. 휴대폰 닦는 그 그거 어 그거로 이따가 물 묻혀서 어르신 얼굴 한번 닦아드리자. 야, 근데 그나저나 이거 뭐죠? 아니 요거는 나 조금 이따 찍을 거고 이따 샘터 가죠. 예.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와, 와서 영상.
어, 이제 노란 오- 오이 있네, 진짜.
자, 이따가 이따가 와서 형님 가요. 일단 이따가 와서 난 찍을 거예요. 어르신 여쭤보고 오신다 그러면은 어, 어.
어, 나 잠깐만.
에, 뭐야?
아, 다 찾았어요.
그 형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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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요 주변에 뱀이 많대, 형. 잘 봐봐. 요 오동나무 여기 있잖아. 요 지금 뵀잖아. 오동나무 요 근처가 뭐 뱀이 좀 있을 거라고 하던데.
안 가지고 왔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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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형님 먼저, 형님 먼저 와야지 뭐. 에? 아유, 뭐 비가 와야지 뭐 얘들도 나오지. 계속 가물었는데 얘네들이 뭐 말, 말리로. 어.
자, 여러분, 요게 이제 옛날 오동나무인데, 형님이 이거 뵀죠? 그때 오동나무 요거, 요거 죽은 거 가지, 가지 치게 해줬는데, 그래도 여기는 살았네, 그죠? 살아, 살아 있잖아요, 이거. 어.
새벽에는 아주 앵두가 있는데.
야, 참, 이런, 이런 오지에서 사신다니, 참, 물도, 물도 떠오기 힘든 이, 예? 근력이 안 돼가지고 이제는 샘터에 물이 있어도 못 떠오는 마당인데, 세상에. 예? 샘터가 어디 있어도 이제는 근력이 없어 어르신이 물을 못 들어 다닙니다. 이래가지고 이 오지 살, 사, 오지에 살 수 있는지 난 참.
물통 저 하냐?
어. 그거는 이제 모종, 모종물 주시라고. 예, 모종물 주시라고. 아이고.
어우, 저도 뭐 주네? 아이, 가까이 가려고 그랬어.
아, 아, 일부러 컨셉.
얘기를 하지. 아,
아, 컨셉 형님.
아, 진짜. 누가, 누가, 누가 쉽게 안 먹는다.
어.
누가 뭐 그것도 그대로 얘기하고.
아니요, 시청자들 위해서 형님 심심하니까 좀 이렇게. 예?
맞아, 맞아. 아니, 내가 좀 다가가겠다는데, 그걸 또 그냥 설명을.
<laughs> 자, 아.
없는데 선배가 계시네.
자, 샘터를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야, 그래도 바람은 시원하게 분다. 야, 그래도 오늘 여름인데 형님, 그나마 바람 이렇게 잘 부는다는 것도 이거 진짜, 진짜 우리 복 받은 거야.
잠깐만, 잠깐만.
복 받은 거야.
어, 같이 넘어지면 같이 넘어져.
아, 업고 오십시오.
어, 거기 있을 걸 그랬나 보다.
다정하게.
어.
아.
그러니까 나 몰랐어요. 이렇게 내려가는 거.
넘어지면 같이 넘어지고.
야, 진짜 이런데, 이런데 산다는 게 정말 느끼지 않죠, 겨울에. 더군다나 겨울에 이거 물 틀어 다니. 우리 같은 사람도 안 오면은 이제 어르신 살 수가 없어. 아우, 세 분이, 네 분이 쫙 그냥 내려오시는데. 자, 샘터에 물 있습니까, 형님? 어, 있답니다. 다행입니다. 역시 마르지 않는 샘물이야. 야, 물이 있답니다. 다행입니다.
아, 또 지렁이도 있네.
샘난다, 샘나.
아, 천만 다행입니다. 여기 물 없으면은 진짜 어르신 살 수가 없는데. 야, 우리가 그냥 물 이빠이 떠다 드리는. 아유. 형님, 고, 고, 요 케이스는 워낙에 때가 오래돼서, 아유, 안 닦아도 돼, 형님. 어차피 이거는 생수로 쓸 거 아니고, 그 생수 여덟 통 있더라고. 생수 물통은 여덟 통. 어, 역시 물이 아직 남아있네, 그래도.
아, 그래도 너무 지저분해서
천만 다행이다. 예, 할 수 없지. 그래도.
어, 너무 지저분해서
그래도 받아야지. 뭐 하다못해 지금 먹는 물은 여덟 통 있었으니까 이걸 어쨌든 떠가지고 뭐 모종에, 모종에, 모종으로 쓰든지 어르신 알아 쓰라고 세수, 세수물이라 쓰든지 해야 돼. 세수물이라 써야 돼, 어르신. 세상에 얼굴을 세수를 못 했더라고요. 아까워가지고. 물이 아까워가지고.
나 못 살아요.
못 사, 못 살아요,
못 살.
갈 거야, 이따가.
여기요. <laughs> 바로 포기합니다.
<laughs> 갈 거야.
우리 할인이 바로 포기했어요.
거기 들어가시자마자 포기하셨어.
아, 아까는 한번 어르신하고 한번 어떻게, 응?
많이 떠요. 다.
좀 드실래래. 일어날까 봐.
나 돈 많이 준다 그래도 갈
아,
아니, 많이 빼라니까, 그냥.
거야, 그냥.
아니, 돈도 필요 없어.
그냥 갈래.
아 월급 주면, 아니, 월급 주면, <laughs> 월급 필요 없답니다.
필요 없어.
일어나면 일어날까 봐 한다니까.
월급 필요 없답니다, 여러분. 월급이 뭔 소용, 이런데 어떻게 삽니까, 이거. 일주일도 못 살아, 여기. 아,
물도 못 먹겠다.
그럼 못 먹어요. 저거, 저, 세수물하고, 뭐, 모종, 모종물 주고 이랬어요.
지금. 아니, 물도 먹으려면 안 되겠다.
아, 근데 생수는 다행히 여덟 통, 어르신이 물은 많이 안 먹어서 여덟 통 그대로 있더라고요, 생수.
지렁이가, 지렁이가 사망했어.
너무 많아.
<laughs> 더워가지고.
지렁이가 사망했어.
아니, 뭐, 그거 다, 다 따갔어?
이 안에 전에 막 도룡뇽 알도 있고 그랬는데, 도룡뇽 알고 있고 그랬는데, 아유,
머리 하나도 없네?
지렁이가 사망해서, 지렁이가 사망했잖아.
어.
물이 많이 말랐어.
야, 그나마, 예.
이거 뭐, 이거, 이거 누가 나무 잘랐네.
응?
나무 뭐 잘랐어.
누가?
뭘 잘라냈어.
진짜요?
이거 봐.
잘라냈나? 저 위에, 요 위에 잘랐나?
아, 여기 톱밥인데, 톱밥.
아니, 저 부러진 거야.
도깨비가 잘랐나 봐.
아니, 자동으로 잘, 저기 형님, 그때 도깨비 형님이 나무 부러졌댔잖아.
아, 부러졌다 했는데, 잘라냈어.
또 잘랐다고?
지금 봐봐.
아, 잘라냈나 보다.
톱밥이 엄청 많은데, 뭐.
야, 결국은 잘라냈구나, 도깨비님이.
응, 위험하니까 잘라냈네.
잘라냈네. 위험을 잘라냈네.
아, 여기 잘랐네요.
예.
위험하니까 잘랐어.
아니야. 저쪽, 지금, 지금 어디 잘랐는지 모르겠는데, 저기는 얘가 자연적으로 부러졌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무가 여기 떨어진 게 있어.
덮, 덮칠 한 다음에, 덮칠.
그래, 도깨비 위험하니까, 요 근처에, 저거, 저, 저,
어, 어, 어.
아니, 그 어디를 잘랐지?
아, 그러면은, 나무 쓰러진 게 걸쳐진 걸 여기서 잘랐나 보다.
어, 어,
아, 저거 한 반 잘랐네, 보니까.
응.
반은 부러지고 반은 잘랐어.
반 잘랐어.
그러니까, 잘랐어. 잘라서 톱밥이 여기 떨어진 거고.
그래갖고 내가 지난번에 도깨비 형님이 요쪽, 저 큰 거 있잖아요. 요쪽, 오른쪽. 이걸 자르는 내가 반대했어. 왜냐면 저거 자체 없으면 중심이 오히려 얘가 더 자빠지기, 저기 있잖아. 이게 지금 그나마 버티고 있거든. 이게 있어가지고.
많이 담지 마.
예. 그래갖고 저, 저거를 오른쪽, 오른쪽 거를 치자, 자르자 그래가지고 내가 치지 말라 했어요.
아니, 너무 가까이 안 담아.
자르면은 이거 그냥 자빠져.
자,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자, 물 담아.
오, 시원해라.
어?
자, 아, 시원하죠? 야, 그래도 어르신 이 더운 날씨에도 물은 시원할 겁니다, 아마.
어.
물이 조금 지저분해서 그렇지 시원할 겁니다.
물 담아요.
오, 시원해.
아, 시원하죠? 자, 세수도 하세요.
오, 그렇게. 어.
어, 저 정도면 뭐.
좀 주변에 좀 닦아야 되겠다. 지저분해서.
아.
그,
야, 그래도 원래는 어르신 저 샘터가 물이 저 위에까지 꽉 차거든요. 지금 워낙 비가 안 와서 지금 이게 얘가 물이 차지를 못하는 거예요.
물 좀 닦아요. 지저분해서 안 되겠다.
그래도 이게 어디야.
잠깐.
아, 물 흘리지 마, 아까워.
생명수, 생명수. 지금 씻지도 못하고 눈이 지금 막 엉망이에요. 눈, 여기 저 눈곱하고 막 여기 있잖아요. 먼지가. 야, 눈도 못, 지금 눈도 제대로 못 뜨고 있더라고. 안 씻어, 안 씻어가지고.
아이고야.
골피의 할아버지 기력이 많이 약해졌었네, 보니까.
아이고야, 뭐 갑자기 많이 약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농담으로 어르신한테 여쭤봤어. 한여름하고 한겨울은 좀 피해서 자제분 집에 가 계시면 안 됐더니 싫대.
자, 좀,
할 말이 없더라.
지저분해서 안 돼. 아.
진짜 저러다 쓰러지시지.
도롱뇽, 도롱뇽.
아, 도롱뇽이야.
아.
도롱뇽, 도롱뇽
도롱뇽 있어요?
나 꽁인 줄 알았어.
똑같아.
어.
꽁.
여기 있어요, 도롱뇽.
도롱뇽.
일급, 일급수에 사는 거라 괜찮아요.
<laughs>
도롱뇽이 있구나.
아, 도롱뇽이구나.
전에 우리가 여기 한번 물 깨끗하게 비우고 한번 세, 저기 청소도 해주고 했거든요, 도깨비 형님이나.
물 높이는 안 오르지.
와, 이만하네.
또 담아.
그래도 생겨. 어, 어, 도랑이 큰 게 있네.
담으면 되지.
예. 사람들은요, 자기네들은 봉사 못하면서 뭐 깨끗하게 치워라 마라 막 별소리 다 해.
다 그래.
지네가 와서 하면 해버려. 말 같지도 않아. 물 떠주는 거에도 고마운 거지.
지렁이도 죽어있네.
그럼.
그러니까 다 자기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거 더러우니까 싹 깨끗이 다 빼고 깨끗하게 해줘라 막 이래.
그 본인이 와서 하지.
아, 나 미쳐버려 진짜.
그럼.
예전에 그 통나무 끌고 와서 그냥 밤 땀을 비오듯이 흘려서 여기서 등목을 했잖아요.
어?
뭐야?
어디서 먹는 샘물에서 등목하냐고
동남아 되냐?
그래.
개 쌍욕을.
그러니까 형님 우리가 보면 장기 뚫는 사람보다 훈수 뚫는 사람이 더 말이 많아갖고.
어, 맞아.
아휴, 아이고 참.
아, 이거 전화 터져요?
안 터져, 이제.
아니, 뭐, 음악 소리.
아이고. 터지는 구간이 있어요. 형님 이제 여기서 어떻게 뭐 한번 수영 수영 솜씨 한번 못 보여주겠는데. <laughs>
지금 물이 별로 없어.
등 등목할 등목할 물도 아까워.
물 없어. 물이 다 말라버렸다니까.
미치겠다. 야, 우리 뭐 등목할래 했더니 베렸다.
이것도, 이것도 다 못 써. 물이 벌써 반이 빠졌어. 이거 채, 다 못 채울 것 같아.
어? 이거 다 못 채우겠는데?
어, 못 채워,
응.
형님 우리 우리 먹을 물도 아깝다.
못 채워.
이거 아, 큰일이다.
끝났다. 이제 물도, 안- 물도 안 갖고 왔는데.
우리, 우리 그러면 가위바위보 해서 꼴 짜는 사람이 저 밑에 가서 떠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물이 없는데, 물이 생명인데.
좋은 생각이다. <laughs> 생명수인데. 한번 할까요, 형님? 그 서바이벌.
한번 해볼까?
어.
좋았어.
<laughs> 그 뭐라 해야 되나? 그 서바이벌 뭐 요즘 일박 이일 일박 이일 서바이벌.
예.
뭐야, 등목 한번 해.
<laughs> 어.
물이 없다니까, 지금.
바가지를, 바, 아예 이 차지가 않아.
도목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바가지를, 그, 그, 깔때기 돼갖고, 해.
안 차네, 안 차. 잠깐만. 이게 왜 이래, 이거?
어.
아,
빠졌잖아.
빠졌지 당연히.
아, 깔때기, 깔때기 대고, 아, 돼, 돼.
어. 어.
아, 아, 안 돼, 안 돼. 아, 짜증나서 못, 하- 못 기다려.
어.
아니, 나도 그냥 깔때기도 한대.
아유.
아니야, 그러면 먼지가 많이, 아니, 괜찮, 이거는 어차피, 아니, 이거는 어차피 식수로 쓸 게 아니니까 상관없어. 식수로 쓸 게 아니야.
저번에 이거 썼는데 이거 다 나왔는데.
아, 이거 세, 어.
근데 아까 그 모종 상태 보니까 물을 줘도 못 살겠던데.
어. 그래도 일단 줘봐야지 뭐.
살긴 사는데, 살긴 사는,
응.
어, 나와, 나와, 나와.
사는, 근데 물을 지속적으로 해야지, 잠깐이지, 뭐.
그 잠깐은 솔직히
응. 응.
저, 저 말만 저
생명을 연장 오래 못해.
됐어. 응.
어떻게 합법 좋은 게
야, 그래도 어르신은 이 오지에서, 에? 뭐, 단 한 개라도 살려보려고 하는 분이라.
아, 그러니까 뭐 좀 주긴 하는데. 아, 버리지 마봐.
아니야. 아니, 버리려고 그런 게 아니었어요.
어.